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울회생법원 파산관재인 박기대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채권자의 연락처를 알고 있는 경우 작성할 수 있는 사실조회 신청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법원으로부터 파산 선고 결정을 받게 되면 법원은 여러분들의 채권자들에게 채무자의 파산을 선고한다는 내용의 결정문을 우편으로 발송하게 됩니다. 이때 파산 선고 결정문을 받지 못한 채권자들에 대하여 법원은 여러분들에게 주소 보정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주소 받았다면 채권자가 우편을 받을 수 있는 현재 주소를 확보하여 법원에 제출해야 하는데, 채권자의 현재 주소를 모르고 연락처만 알고 있는 경우에는 각 통신사에 사실 조회 신청하여 채권자의 주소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채권자의 연락처로 각 통신사의 사실조회를 신청할 수 있는 사실조회 신청서를 보여드리며 작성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사건번호란에는 자신의 사건번호를 기재해주고 신청인란에는 자신의 이름을 기재해줍니다. 둘째로 사실조회가 필요한 목적을 작성해 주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신청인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팔 일 서울회생법원이 주소 보정명령을 송달받았으므로 사실조회 사항에 기재한 채권자의 각 휴대전화 번호에 대한 사실조회 신청을 통해 채권자에게 송달 가능한 주소를 파악하고자 합니다. 라고 작성해 줍니다. 셋째로 사실조회 기관을 특정해 주어야 합니다. 보통은 대표 삼 사 통신사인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엘지유플러스를 사실조회 기관으로 특정하고 있으나 알뜰폰 통신사가 생겨나면서부터 알뜰폰 통신사에도 사실조회가 가능합니다. 다만 알뜰폰 통신사는 그 수가 칠십여 곳이 되기 때문에 전체 알뜰폰 통신사에 대하여 사실조회를 신청하기에는 현실적으로 진행이 어렵습니다. 이에 법원에서는 사실조회 기관의 수를 축소하여 오열 군데 정도 특정하도록 보정명령을 내릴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알고자 하는 사실조회 내용을 특정해 주어야 합니다. 우리는 채권자의 인적사항을 파악하고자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알고 있는 채권자 이름과 연락처를 작성하여 그 채권자의 주민등록번호와 주소를 조회해달라 특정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전화번호 공일공 일이삼사 공공공공 가입자 이 채권의 주민등록번호 및 주소라고 작성해주면 되고, 파악하고자 하는 채권자가 다수인 경우에는 인적사항을 알고자 하는 채권자를 한 번에 작성해줍니다. 사실조회 신청서 작성이 완료되면 작성한 날짜와 자신의 이름과 도장날인 또는 서명을 해주고 내 파산 사건의 담당 재판부를 기재해주면 사실조회 신청서 작성이 완료됩니다. 지금까지 채권자의 연락처로 인적사항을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설명드린 채권자 연락처로 할 수 있는 사실조회 신청서를 다운받아 사용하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에 다운 링크 기재해 두었습니다. 편하게 다운받아 유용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채권자의 계좌번호를 알고 있는 경우 작성할 수 있는 사실조회 신청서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가 힘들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에게는 더 나은 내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영상은 어떠신가요?